경상국립대가 위치한 진주는 진주성을 중심으로 깊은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. 그에 따라 진주에서는 역사와 문화를 바탕으로 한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진주의 내력을 살펴볼 수 있는 여러 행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현재 진주성에서는 진주의 역사적 발자취를 미디어 아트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전개되는데요. 프로그램은 가치, 향유, 체험 세 분야로 나뉘어져 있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가치 프로그램은 촉석루, 의암 등 역사적 가치를 지닌 장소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. 두 번째로 향유 프로그램은 낭만, 사랑, 감성 등 관람객의 즐거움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요. 마지막 체험 프로그램은 다도, 한복, 빗주머니 걸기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활동으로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. 이 행사를 통해 빛으로 표현한 진주의 아름다운 미래와 희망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다. 진주 문화유산 야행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단 사 일 동안만 진행되는데요. 문화유산 야간 개방과 탐방, 체험과 전시 프로그램 등 총 여덟 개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프로그램 이름에는 밤 야자를 넣어 야경, 야로, 야사, 야화처럼 행사의 특색을 담은 네이밍이 포인트인데요. 팔야를 중심으로 진주성 일원에서 진주의 숨은 역사를 찾는 이색 프로그램입니다. 자신만의 야행 기록을 남기며 진주의 밤을 기억해 볼 수 있겠죠. 진주성과 남강 일원에서 진행되는 진주 남강 유등축제는 국제적으로도 유명한 축제입니다. 올해 축제는 시월 오일부터 이십일까지 이루어지는데요. 개막식에는 등불을 밝히는 초혼점등과 거리 행렬, 불꽃놀이, 드론쇼 등 화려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름다운 유등의 고운 자태와 불빛이 가을밤을 수놓는 것을 바라보며 추억의 한 페이지를 장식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오늘은 진주에서 진행되는 여러 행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개척인들도 아름다운 진주의 역사와 문화를 알고 함께 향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제이뉴 뉴스 김효진입니다.